라스
아!
쓰리 포인트 무겁습니다. 오재현, 자밀워니, 김민수, 최성원 선수와 함명진, 함지훈, 현롱, 기승호 선수가 함께 출전합니다. 두 팀의 시즌 사 라운드 경기입니다. 일 쿼터 출발합니다.
원.
내줍니다. 전준범 석점 실패. 자, 미네라스에게 빠르게 전달됩니다. 미네라스 돌진합니다. 레이업 들어갔습니다.
네, 안쪽으로 본인이 해결을 했어요.
예.
네, 쳤어요.
예.
네.
미네라스 흔들어 놓고 골밑 투입 막혔습니다.
네, 최부경 선수 아쉽네요.
예. 해주고 최진수 뱅크 shot 득점 실패.
아, 지금 모비스가 지금 찬스는 났는데 어, 지금 모비스 득점이 없어가지고. 네.
잡자마자 미네라스의 석점.
어우, 네.
자, 오늘 서울 에스케이의 공격, 특히나 이 석점은 정말 엄청나네요.
네, 일곱 개 던져서 일곱 개 다 들어갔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골밑 미네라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tip-in 득점 최부경. 힘을 지시합니다. 미네라스 베이스라인 파고들면서 레이업 득점.
어우. 자, 지금
안쪽으로 들어갔고요. 미네라스 방향 바꿔서 돌진합니다.
네.
오! 미네라스의 두 점.
자, 지금 뭐
미네라스의 득점 장면. 어, 이 폭발력을 앞세워서 이 득점 만들어내고 있는 미네라스인데요. 양섭 스크린 다시 미네라스에게 오른쪽 변기훈의 석점 정확한 연결됩니다.
아우, 네.
오른쪽 미네라스 오픈 기회 석점 정확합니다.
네, 들어갔어요. 자, 미...
오재현 바운드 패스 미네라스 스피드를 살립니다.
네.
레이업 득점. 공격을 풀어주고 있는 오늘 경기 십사 득점 리바운드 세 개 기록하고 있는 닉 미네라스입니다.
네.
자유투 일 구 성공.
어, 지금 문경은 감독.
바운드 패스 연결 김민수에게 김민수의 슈팅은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투 미네라스 골밑 골밑 득점 닉 미네라스.
네. 아, 쇼놈 선수.
안영준 미네라스에게 자유투라인 근처입니다. 림 안쪽에 떨어집니다.
자, 미네라스 선수가 이 득점은
스크린 shot clock 쫓깁니다. 미네라스 석점 라인 바깥쪽 스텝 백 던집니다. 라인 밟았습니다.
아우!
들어갑니다. 미네라스의 두 점. 미네라스
네.
수비를 밀고 들어갑니다.
아우.
오! 미네라스의 두 점.
자, 미네라스 선수 날라다.
민수 막혔어요. 그리고 공 잡았습니다. Shot clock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미네라스
아우!
쓰리 포인트 점 showdown인데요.
<laughs> 네.
자, 엄청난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닉 미네라스.
지금 에스케이에서는 지금 이 점수차 아, 유지하기 위해서 어, 작전 타임 불렀죠?
예. 자, 지금 뭐 미네라스는 던졌다 하면 들어가네요.
네, 삼 점 슛도
어, 일단 열여덟 점 차로 서울 에스케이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슛률, 그러니까 외국인 선수가 일 쿼터, 이 쿼터의 맹활약으로 국내 선수 안영준 선수와 아, 최부경 선수가 굉장히 그 활기찬 플레이를 하면서 앞서.
네네.